오늘 처음 오신 분 뭐 조금 도움 되셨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잘 모르겠죠? 네. 처음 들었으니까 이해를 잘 못 하시겠는데, 제가 처음, 처음에 말씀 이렇게 드렸듯이 다른 거 없어요. 제가 아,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잠깐 한, 한 십 분, 십오 분 설명드릴게요. 잠깐만요. 어, 지금 설명을 방금 했기 때문에 내가 이게 보충 설명을 하면은 그냥 쉽게 알아들을 거예요. 이게 전 세계에서 돈을 벌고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번 회사들이 이렇게 플랫폼 기업이더라 이겁니다. 쉽게 말해서 아마존이나 페이스북, 뭐 이렇게 카카오톡, 위챗, 구글, 배달민족 이런 형태로 어, 회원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돈을 버는데 일경이라는 자본이 플랫폼 기업에 돈을 벌고 있더라 이겁니다. 이게 사실이에요. 이게 사실이고, 어, 카카오는, 카카오는 김범수가 이재용을 제치고 최고 부자로 등극했다, 한국에서. 그리고, 어, 지금 상장을 했는데 시가총액이 삼십삼 조나 되더라. 우리나라에 국민은행, 신한은행 다 있는데 오십 년 된 국민은행보다 시가총액, 주가가 십 조 이상이 더 비싸더라 이겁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에 카카오를 삼성보다 카카오를 더 믿어주더라 이겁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가 이렇게 가치가 있게 올라간 것은 회원을 사천오백만 명이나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게 결론적으로 나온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 카카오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구글, 페이스북, 뭐 애플, 뭐 이런 형태로 회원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돈을 많이 벌더라 이겁니다. 요즘은 단골, 그렇게 우리가 말하면 똑같은 거예요. 단골 손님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된다는 거죠. 근데 단골 손님은요, 회원은요, 관리가 안 되면요, 다 떠나게 돼 있어요.
처음에 말했듯이 뭐 싸이월드라든가 조금 전에 말했던 야후 같은 어떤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는요, 더 좋은 사이트로, 더 좋은 플랫폼으로 회원들이 다 이동하기 때문에 회원들을 관리해 줘야 된다. 그 관리라는 것은 여기 있는 분들, 여기 있는 분들 처음에는 회원 모집한다고 돈 좀 벌게 잘해줬다가 이걸 그 상태로 그냥 돈만 벌게 놔두면요, 또 사람은요 더 좋은 거 없나라고 또 다른 돈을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안에서 돈을 더 벌 수 있게끔 관리해 주는 게 제휴회사들을 끌어다가 돈 벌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데 가서 돈 버나 다른, 그 보는 것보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돈 버는 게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데서 갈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게 관리라는 거죠. 늘, 어, 관리해 준다. 그래서, 어, 그 관리가 잘 된 그런 플랫폼 회사, 관리가 잘 된 그런 플랫폼 회사에, 에, 들어가야만이 그래, 그나마 우리가, 어, 돈을 벌 수 있고 오랫동안 갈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플랫폼 기업 중에서, 어, 크라우드원이, 크라우드원이 우리가 선택할 만한 어떤 그런 좋은 도구다 이겁니다.
끝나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시대, 이 시대에 답답한 시대죠. 사실은 답답한 시대에 공유경제 플랫폼을 하면서, 어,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 그런 회사가 어디가 있냐. 회사 이익금, 회사 이익금을 팔십 퍼센트를 회원과 같이 공유하겠다라는 희망을 전달하고 있는 그런 크라우드원이 우리한테는 답이더라 이겁니다. 희망이더라 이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대안적으로 구 개월 전에 크라우드원을 선택해서 미래를 준비했는데 그 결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내는 연금성 소득, 매월 저는 오백만 원 정도 받습니다. 아, 이런 파이프라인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매월 내가 일을 하든 안 하든 돈 나오는 수 있는 게 바로 파이프라인이죠. 그게 연금이랑 똑같은 거죠. 그런 파이프라인이 저는 만들어졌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크라우드는요, 회원을 모집하는데 이 기회를 한번 우리가 여기서 크라우드원에서 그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있는 그 기회를 붙잡아 보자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그 기회가 바로 조금 전에 말했던 연금처럼 돈이 쭉 나오는, 오랫동안 나오는 파이프라인이에요. 이걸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음, 연금을 받으려면 어떤 조건을 만-, 조-, 그냥 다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조건이 있습니다. 스물한 개 등급을 만들어 놔요. 스물한 개 등급 중에 일, 일부터 이십일 등급인데 저는 십삼 등급이에요. 십삼 등급인데, 어, 한 달에 오백만 원 이상 받죠. 그래서 매월 십오일 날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회원이 모집이 되면요, 회원이 모집이 되면 두 가지가 있어요. 회원이 모집되면요, 딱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자, 하나는 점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수당이 두 가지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회원이 딱 모집되면요, 수당과 점수가 계산이 되고, 이 점수는 나의 직급가는, 직급가는 점수로 누적이 되는 거예요. 점수는 누적이 되는 거고, 수당은요 매일매일 밤 열 시가 되면요, 밤 열 시가 되면 출금이 가능합니다. 회원 모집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요 이런 식으로 점수와 수당이 두 가지가 동시에 발생이 돼요. 그래서 하나는 월급을 받을 수 있는 레벨이 적용되고, 매일매일 수당이 받는 그런 수당이 두 가지 형태가 바로바로 우리한테 주어진다는 거죠. 이 두 가지 기회를 한꺼번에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 거예요. 그래서 저도 회사의 어떤 검증을 처음에 제가 얘기 들었었죠. 이런 식으로 검증한 다음에 저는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레벨이 올라가기가 그러면 무지 밥 어려울 거 아니냐 그러는데요. 저 보세요. 이십 일 날 등록을 했는데 며칠 일했어요? 이십이 일부터 했어요. 저는 일주일 만에 한 삼 일 정도 검증을 했거든요, 회사를. 저도 처음에는 어떻게 그냥 막 시작할 수는 없었어요, 사실은. 가슴은 떨리고 두근두근 하지만 저기 사업 설명 한 대로 안 해줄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드는 거야. <laughs> 그렇잖아요. 아니 그렇게만 해준다면 좋지, 까짓건.
하도 속으니.
네. 하도 속아가지고 우리들이 한 삼 일 정도를 검증을 하고 분석을 했어요. 그랬더니 믿음이 가요. 그래서 이십이 일부터 하기 시작해서 육 레벨을 한꺼번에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되니까 십 레벨 갔다는 거예요. 레벨 올라가는 건요 그리 어렵지 않아요. 몰라서 우리가 못 들어가는 거지. 몰라서 그냥 한쪽만 디립다 하고 잘 내려간다 박수치고 있지. 그리고 혼자서 백 명, 이백 명, 칠십 명 한 사람도 있는데, 이게 이제 사업의 전체에 대한 판을 다 읽어야 돼. 어떻게 일하면 될 것인가 이거를 읽어야 되는데, 스폰서가 하라 한다고 해서 그냥 사람만 스폰서가 다 알아서, 다 알아서 해줘. 뭘 알아서 해줘요? 스폰서도 개뿔 모르는데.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내 돈이에요. 돈은요, 내 돈 들어, 내, 내 계정에 들어오는 거고, 스폰서가 알아서 돈을 빼갖고 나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나한테 들어온 통장에 내 돈을 내가 뽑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스폰서가 해라면 부탁을 하지만, 부탁을 해서 해주긴 하지만은 내 통장을 보고 내가 돈을 빼기 때문에 내 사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사월 육일 백칠 일 만에 십삼 레벨에 갔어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십 레벨만 가도 있잖아요. 야, 한 달에 돈 백만 원 받는 거 어렵지. 그 어디 그렇게 쉬울까? 정말로요.
이런 어떤 크라우드원이 나에게는, 우리, 우리들에게는 희망이고 정말로, 어, 우리에게 앞으로 살아갈 답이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월급을 받아본 건데 이 월급은 전 세계 모든 회원이 동일하더라 이겁니다.
저는 저 보시오.
어디? 저기 프랑스에 있으나 아니면은 영국에 있거나 아니면은 아프리카에 있거나 유럽에 있는 레벨이 다 똑같다 그러면 다 우리 한국에, 중국에, 일본에 있어서 다 똑같이 준다. 월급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 레벨을 한번 가서 점수도 모으고 수당도 받아가면서 하자는 거죠. 레벨 올리는 방법, 그러면 그 조건은 뭔데? 방법은 뭐냐 이거죠. 레벨 어떻게 올리냐 이거지. 어떻게? 당연히 내가 회원을 모집한 그 산하의 회원에 이제 점수를 매겨놔요. 그 점수를 합해요, 다. 꼭 오백 점이다 그러면 일 레벨이고, 천 점이다 그러면 이 레벨, 이천오백 점이다 그러면 삼 레벨, 오십만 점이다 그러면 십 레벨. 저는 십삼 레벨이니까 오백만 점이에요. 제가 레벨을 보니까 지금까지 쭉 누적된 거 보니까 칠백 몇십만 점이더라고요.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야, 여기를. 천만 점 되면 어떻게 돼요? 레벨 딱 올라가는 거야, 십사 레벨. 다 여러분들이 뭐 오백만 점, 천만 점 이렇게 단위로 끊어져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뭐 이백만 점, 사백만 점, 아니 사백 점짜리, 사백구십 점짜리도 있어요. 십 점만 하면 올라가는데 이건 몰라서 안 해. 그쵸? 또 여기 뭐 팔백 점 있으면 이백 점만 하면 천 점 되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고 있는 과정 속에 그걸 보려면은 여러분 핸드폰에 직급을 꼭 눌러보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점수가 있다고. 내 점수는 몇 점입니다. 다 나와요. 현재 자기 본인의 점수는 몇 점입니다. 나오는 거예요. 그 못 보는 사람 없죠? 처음 오신 분 빼고. 예. 볼 줄 아세요?
네.
그렇게 확실히 대답을 해야 돼요. 아니, 그거 볼 줄 모르는 사람 안 되죠. 내 점수가 몇 점인지를 알아야 내 직급이 월급을 빨리 언제 탈 것인가. 어? 내가 빨리 이 정도는 돼야 내년에 한 칠십에서 백만 원 정도 타지. 그럴 거 아니에요. 제가 본사에도 다녀왔고요. 이 사람은 십오 레벨인데 이천오백만 원 받아요. 아까 제가 봤죠? 크라우드원의 창업주는요, 다행히도 우리 조씨더라고요. <laughs> 조나스. <laughs> 그래서 회원은 지금 현재 삼천오백만 명이 있고요. 삼천오백만 명. 회사는 이천십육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삼 년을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나스닥 상장 준비까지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회원 모집을 했는데 전 세계가 지금 현재 난리가 아니었죠, 사실은. 근데 코로나 시대에는 모이지를 못했지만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 세계 마케팅 회사 중 일 등 하는 회사가 크라우드원이에요. 또, 어, 크라우드원은요, 최근에 신용등급도 어, B등급에서, 이거 아시죠? 이거.
더블 에이 플러스로 상향 조정됐고, 크라우드원이 회원 목표가 올해 일억 명인데 우리나라는 몇 명이나 됐을까요? 중요한 건 우리나라지, 그쵸? 우리는 이천만 명이 목표인데 이십만 명 됐어요. 이십만 명 중에서도 겨우, 겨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일을 해요. 나머지 일을 안 해요. 그러겠죠? 이십만 명 다, 이십만 명이 다 일하면 난리 나게? 그죠? 예, 우리가 이, 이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회사는, 어, 오래도록 끊임없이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제공해주겠다. 그게 바로 우리한테 계속 아침 설명했던 거고요. 이제 크라우드를 한마디로 그러면 설명하면 한마디로 정의해 주시오. 나한테 그럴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뭐냐 이거지. 한마디로. 크라우드가 도대체 플랫폼이고 영어고 섞여 있고 도대체가 공유경제고 뭔데 하는데 뭐냐 이거지. 뭐냐. 크라우드는요, 딱 정의, 딱 한마디로 정의해주면요. 보세요. 회사가 제품을 판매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품 판매하란 말도 안 해요. 크라우드는 플랫폼 기업이 만들기 위해서 회원이 필요하니 여러분들은 회원만 모집해 주세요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할 일은요, 회원 모집하는 거고, 우리는 회사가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게끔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모든 걸 다 스킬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하겠다. 돈 벌어갖고 각자 분할해놨어. 여러분들은 회원 모집하고 크라우드 본사는 돈 벌어서 여러분들에게 팔십 퍼센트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돈 한참 막 열심히 벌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오백만 원만 계속 일 년 동안 받아봐요. 아니, 천만 원만 받아볼까? 천만 원만 일 년 동안 받아봐요.
신나지.
신나기도 하지만은 뭐 어떻게 될까? 또 그 사람이 한눈 팔까 안 팔까?
안 팔아요.
팔지. 또 다른 데 팔어.
아유, 그러면, 그러면, 아니, 그러면 죽도 밥도 안 돼.
어려서 판다니까? <laughs>
안 팔아요.
아니, 더 좋은 데 있나 하고
아니야.
오, 그런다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안 돼.
인생은 똑같아.
사람은 그래. 사람은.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일이 안 돼.
사람은 그래. 맞다니까.
네트워크가
그래서
할 수
무너져.
그걸, 그걸 못하게 회사에서 관리를 해주는 거야.
있다는 얘기.
그걸 하면 무너져요.
돈 벌 수 있는 거를 이거 천만 원 말고 추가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걸 계속적으로 아이템을 넣어주는 거야.
조직이. 예.
그게, 그게 사람 관리하는 거야. 그게 관리하는 거지. 처음에 결혼할 때는 좋았지만 헌눈 팔잖아. <laughs> 그거 똑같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헌눈 못 팔게 늘 관리를 해줘야 돼. 늘 관리를. 죽여, 죽여. <laughs> 이렇게 그런 식으로 죽여야 돼. <laughs> 파트너가, 파트너가 스폰서 눈 파, 한눈 팔면 죽여야 돼. 맞죠? <laughs> 네가 내 돈 벌려고 여기 왔으니 끝까지 벌게, 끝까지 같이 하자.
아니.
이렇게 잡아야 돼요.
예, 그래야지. 딱 예, 목숨, 목숨 걸어야지.
그렇죠? 파트너들이 잡아야 돼. 스폰서가 잡는 게 아니고 파트너가 잡아야 돼. 파트너가.
맞아.
나 데리고 왔으니까 같이 하자.
그럼, 그럼, 그럼.
그래야 되잖아요.
밑에서 파트너가 잡아야 돼.
엉뚱한 짓 하면 일 자체가 안 돼요.
그럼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해야 돼.
항상요. 응. 돈 백만 원 벌면 백만 원 번다고, 천만 원 벌면 천만 원 번다고 그러고, 오백만 원 벌면 오백만 원 번다고 불만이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래 봤자 똑같아요.
안 좋고 남들 다 봐봐야 더 힘들어요.
여기는 돈 벌 거리가 많다 이겁니다.
새로 해야 돼요.
회사가 이십 퍼센트만 사용하겠다. 팔십 퍼센트는 이렇게 나눠주는데 매뉴얼이 다 있겠죠? 그중에 이 사십 퍼센트가 내가 처음에 보여줬던 월급이다 이거죠. 그래서 크라우드는요, 또 유지가 필요가 없어요. 한 번 이십일 개 레벨 중에서 내가 십오 레벨이다. 뒷바꾸, 뒷바꾸가 없어. 우리나라의 유명한 속담 있죠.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영원한.
크라우드의 직급은 영원한 직급이에요.
다른 데는 그 다음부터 유지 안 되면 안 주죠.
그래서 크라우드는, 크라우드는 직급을 올리는 게임입니다.
월급은 똑같이 줘요. 월급은 계속 한 단계 올라가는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쉽게. 예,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대체 크라우드가 영어로 쓰자고 도대체 알지도 못하고 플랫폼이 뭐고 사람 뭐냐 이거 사람만 모으라면 되지 뭘 저런 거 설명한다냐 이렇게 말하는데요. 일단 사람 모으면서 현명하게 사람을 모으라 이거지. 내가 점수를, 점수를 쫙 관리하면서 평생 유지가 되니까 이 직급을 올리는 그런 게임이다. 회원이 늘어나면 점수가 계속 누적되는 구조로 돼 있어요. 저 지금 계속 설명해도 어떻게 될까? 지금 제가 칠백 몇십만 점에서 계속 점수가 누적되겠죠? 곧 십사 레벨 올라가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거예요.
예, 직급의 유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예, 상속도, 상속도 충분히 그냥 완전한 유산의 개념으로 상속이 가능하더라 이겁니다. 내가 열심히 해갖고 우리 자녀한테 오백만 원짜리 계속 매월 나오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내가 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혼자한테 주던가. 좋죠. 잘 골라줘야 돼요. 싸우니까. <laughs> 그래서, 어, 설명은, 예?
손자한테도 돼요? 손자한테도 돼?
아, 자, 저기 소유권 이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요, 칠십오 유로, 이게 십만 원 정도 들어요. 십만 원 정도 드는데, 이 십만 원 정도 들어가지고, 우리는 뭐 상속이 아니라 솔직히 소유권 이전 양식이 있습니다.
아,
내가 손자한테 주든, 내, 내 자식한테 주든, 내 며느리한테 주든, 내가 주고 싶은 사람,
아들한테. 어,
내가 주고 싶은 사람한테 소유권 이전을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어, 정말 진정한 상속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양식이 다 있어요.
음.
그 이거는, 어, 제가 오늘은 돈 버는 것은, 돈 버는 건 제가 설명을 안 해드리는데, 이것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제가 십이월 이십일 날, 이십일 날, 그때 십오만 원이었거든요. 십오만 원이었는데, 십오만 원 냈고, 이 주 내에, 이 주 내에 네 명만 소개하면 내 돈 내준대요. 그래서 저는 빨리 하고 일월 삼일 날 돈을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회사에 들어오면 돈 들어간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회원 모집 좋다. 그런데 이 주 내에 네 명씩 모집하면 내 돈 다시 돌려받는다. 십칠만 원 냈는데 다시 돌려받는다. 야, 니들도 그렇게, 니들도 그렇게, 니들도 그렇게. 네 명한테 내가 알리는 사업이야. 내가 하는 일은요, 내가 열 명을 소개했다. 그럼 열 명한테 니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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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도 나처럼. 이거 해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회원이 모아져요, 안 모아져요?
맞아.
그러면 점수가 계속 모아지고 나는 레벨 올라가는 거고. 점수가 모아지면서 그게 매일매일 수당으로 나한테 돌아버리니까는 어떻게 돼요? 기분이 붕 떠버려요. 내가 신나고 열정적이고 재밌으니까 여기 오는 사람들한테 그게 전달이 돼요, 안 돼요?
네.
야, 다른 데보다 여기 소사는 된다, 소사는. 야, 소사로 가자, 소사로 가자. 막 난리가 아니야. 이게,
음,
소사로 가지고.
네, 소사로 가야 돼.
음,
그렇게 사업을 해야 된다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소사 삼 번 출구 이 번 이 층으로 그냥 가면 다 돈 되더라. 이거 이렇게 돼버려야 돼.
우리 신랑한테
뭔 설명할 틈이 어디가 있어. 설명해도 알아먹지도 못하는데. 그쵸?
네.
빨리 가자, 소사로 막 이래야 돼. 크라우드는, 크라우드는, 어, 이게, 이게 실시간 정산을 주는 거다겠죠? 예. 제가 일월 달에 사실은 내 거예요, 이거. 일월 달에 이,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받은 게 한 삼천만 원 되더라고. 이게 좀 큰 돈이야, 사실은. 일월 달에는 제가 삼천만 원 벌고, 삼천만 원이 벌렸어. 내가 벌려고 한 것도 아니야. 사실은 한 달에 천만 원만 벌리면 정말 좋겠다라고 왔는데, 지가 벌려버리면 어떡해.
음,
좋다.
이월 달에 일억이 넘었어, 일억 오천이.
음,
그냥 말만 들어도 좋네 그냥.
이, 이 정도래요. 예, 이거는 제가 지금 현재 제가 이거를, 아, 이럴 것이다가 아니고 제가 번 거를 말한 거예요. 선생님 아시겠죠? 예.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고, 그렇다고 마냥 많이 주진 않더라고요. 주당 한도가 있어요. 주당 최고 이천칠백만 원 이상은 안 줬어요. 오천만 원도 벌었는데 안 줘요. 그래서 내가 네 명 가입했을 때 한 크라우드 보너스로 한 백구십만 원 정도 되고, 내가 열 명, 열 명 가입했을 때 한 칠천사백만 원 들어오더라고요. 이 보너스가. 이거를 한 달 만에 할 수 있고, 뭐, 두 달 만에 할 수 있는데, 예, 저는요, 그렇다고 해서 많이 모집했냐? 아니에요. 저는 스물일곱 명 했어요. 지금까지 스물일곱 명 했는데, 스물일곱 명 했어도, 그, 열 명, 아니요, 백 명 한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번 이유는 뭘까요?
나한테 열정이 있었지. 그리고 내가 했던 사람들, 집에 잠자고 있는 사람들을 가입시킨 게 아니고 되도록이면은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가입시켰다는 거죠. 그 중에서 저는 스물일곱 명 다 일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섯 명밖에 안 하더라고요. 여섯 명. 여섯 명 상당히 많은 거예요. 내가 추천한 사람이 여섯 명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를 저기 나하고 똑같이 내가 하니까 나처럼 계속 하더라 이겁니다. 머리 써갖고 일 인 나 열 계정 이십 계정 하려는다 하지 마세요. 허락 안 됩니다. 우리는 일 계정이에요. 우리는 폰지 회사가 아니에요. 사람이 필요한 거지 계정, 아바타가 필요한 거 아닙니다. 그 말했죠. 프로모션으로 해가지고 어, 직급을 어, 좀 빨리 올라가는 어떤 그런 연말까지 준다고 그랬죠. 삼십 퍼센트 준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디렉터 십, 십이 등급을 가려면은 십일 등급을 가려면 백만 점이 필요하는데 이 백만 점이 칠십만 점만 하면은 백만 점 인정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더 열심히 하면은 좋지만은, 어, 빨리 직급을 가게 해주겠다 이겁니다.
한 사람 하는데 얼마예요? 점수가?
십칠만 원. 이거요. 점수는요. 점수는 십, 오십오 점짜리가 있고 점수가 몇 개 있어요.
그대로?
몇 가지가. 한 사람당 보통 십칠만 원짜리 오십오 점. 이게 열 명 하면 오백오십 점이죠. 내가 하든 내, 남이 하든 간에 내 밑에 산하에 양쪽으로 합이 오, 오백 점이 넘으면 일 스타예요. 원 스타예요. 그쵸? 다시 말해서 페니 노들랜드가 줌 미팅을 했는데 사업을 더 단순화시키겠다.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게끔. 이거, 이 원인은요, 지속적인 수익. 아, 저 몰라. Simplicity 말했죠? Simplicity. 단순화시키겠다. 스피드하게 시키겠다. 더 빨리. 단순화시키고 더 빨리 스피드 있게. 이유는 지속적인 수입을 만드는 것이 원인. 제일 목적이다. 회사는 튜닝이 됐고 급성장할 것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보면요, 지금 회원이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내년에 대략 메이저 쓰리 갔을 때 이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 일을 하려면요, 솔직히 말해서 어, 회원 모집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성공하는 비법이에요. 제가 했던 경험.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형태로 돈을 버는데, 회원 모집을 통해서 우리가 월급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은 나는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해서 돈을 벌 것이냐, 이 두 가지 형태로 나눠지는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어, 솔직히 게임도 잘 못하고 가상 부동산도 잘 못하잖아요.
네.
못하니까 이걸 일 번을 통해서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이 번도 같이 하면 돼요. 성공하려면요, 이 두 가지 다 해도 되는데 일단 이 한 가지만 하세요. 두 마리 토끼 다 놓치지 말고. 그렇죠? 어? 음, 성공하려면 항상 꿈과 목표가 있는데, 꿈이 그 어떤 것보다 충분히 크다면은, 나는 내 꿈을 위해서 이 크라우드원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내 꿈을 달성하겠다라는 마음이 있다면은 어떤 문제, 난관에 붙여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거죠. 그쵸? 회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꿈이 더 문제다. 더, 더 크다 이거죠. 어떤 안티끌, 야 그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저거 하자, 야 저게 돈이 더 번다, 그런 것은요, 내 꿈을 위해서, 내 꿈을 위해서 문제를 민주화 시키지 말라 이거죠. 네. 이상 마치겠는데요. 어, 조금 보충 설명해 주니까 그나마 한 번 듣고 두 번 들은 게 더 낫죠. 근데 정식적인 설명은 아직 안 했는데요. 다음에 오시면은 또 일이라는 게 그래요. 일이라는 게 한 번 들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번 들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어, 자꾸 한 번 듣고 두 번, 저는 삼 일 동안에 한 열 몇 번을 들어봤어요. 삼 일 동안에. 처음에. 머리가 멍청해서 그런지 아니면 이해를 시켜갖고 확실히 빨리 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어찌됐든 간에 쫓아다니면서, 전사는 어디서 합니까? 전사는, 전사 잘하는 사람 누구예요? 안양에 누구 있대. 오피스텔. 전화해갖고 쫓아가갖고 안양 그, 그, 그 인도관 거기 가갖고 찾아가갖고 얘기하고 있더라. 기다려, 한 시간 기다리다가 끝나고, 미팅 끝나고 나서 또 가서 옆에 있었지. 근데 또 손님이야. 그래서 또 옆에서 방에서 기다렸지. 왜냐면 손님이 먼저니까 신규. 또 그렇게 해서 배웠어요. 그렇게 해서 배우고 그렇게 해서 배우고 저렇게 해서 야 이거 해야 되겠구나. 어, 그렇게 해서 저는 시작을 했어요. 돈을 벌려면요, 내가 주, 내가 주인이 돼야 되고 내가 주가 돼야 돼요. 스폰서가 주가 되면 안 돼요. 나로부터 시작이고, 스폰서님 제가 성공할 테니 나를 지켜봐 주십시오 라고 옆에 항상 모시고 다녀야 돼. 스폰서 안 모시고 다니면 성공 못 하더라고요. 그렇죠? 나부터 시작이지만 스폰서를 항상 나를 봐야 돼. 나 데리고 왔으니까 나 얼마 잘하는지 봐주라. 봐준 사람이 있어야 또 잘하거든. 음식을 만들어주니까, 먹어준 사람이 있으니까 음식 잘 만들고 싶잖아요. 네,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네, 이상입니다.